생활 속 요통 예방법 여섯 가지 기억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요통 예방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 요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허리 통증, 목 통증, 무릎 통증 등 다양한 요통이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줄 수 있습니다. 생활 속에서 요통을 예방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아볼게요. 일. 무거운 짐 옮기기 피하기. 무거운 짐을 옮기는 과정에서 허리 디스크가 튀어나오거나 파열될 수 있습니다. 이는 극심한 통증, 다리 무감각, 마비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자세 교정. 올바른 자세는 척추를 정렬하고 근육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 이는 허리 통증, 목 통증, 어깨 통증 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삼. 적절한 매트리스 선택. 적절한 매트리스는 척추를 자연스럽게 정렬하여 허리 통증, 목 통증, 어깨 통증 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너무 부드러운 매트리스는 척추를 충분히 지지하지 못하여 통증을 유발할 수 있으며 너무 단단한 매트리스는 압박감을 주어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사. 건강한 생활 방식 유지. 과체중 또는 비만은 허리, 무릎, 발목 등에 가해지는 부담을 증가시켜 요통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은 척추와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 요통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오. 눕거나 옆으로 자는 자세. 허리를 곧게 유지하고 척추를 자연스럽게 정렬하도록 베개를 사용합니다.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척추 아래에 베개를 끼워 허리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입니다. 눕는 자세는 척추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이고 근육을 이완시켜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눕거나 잘못된 자세로 누워 있으면 근육 약화, 관절 경직, 혈액순환 장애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육. 스트레스 줄이기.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근육 긴장을 유발하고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은 통증을 느끼는 신경을 민감하게 만들고 염증을 증가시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드린 요통 예방법들을 실천하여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